딴딴따단 따라라라라 캐비어를 뿌리고 와인 안주 마리아주를 만들어야지. 아, 안녕하세요. 애나소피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일반인이, 소믈리에가 아닌 일반인이 와인에 대해서 마셔보면서 여러분도 어떨 때 마시면은 이 와인이 가장 빛이 나고 또 여러분의 자리가 빛이 나는지 우리 언니 오빠들을 위해서 제가 어, 미국 와인을 또 소개합니다. 아, 와인 안주를 만들어 봤어요. 이 와인 안주는 카프레제라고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은 많이 어, 기본으로 많이 시키실 거예요. 토마토를 크게 썰거나 모짜렐라 치즈를 크게 하는데도 많이 있지만 또 이렇게 응용을 할 수도 있어요. 미니 토마토, 방울토마토라고 하죠. 이런 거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도 모양이 클 수도 있지만 동글동글동글하게 되어 가지고 이렇게 작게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좀 예쁘게 여기에 이렇게 좀 코디를 해봤는데 이 코디는 뭐냐면은 어, 그냥 와인이랑 쉽게 먹을 수 있는 스낵이에요. 자, 뭐 와인 안주라고 사실 별게 없어요. 따로 와인 안주라고 딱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살짝 어울리는 거, 그걸 우리가 마리아주라고 하잖아요. 마리아주라고 하는 거는 프랑스 말이어서 결혼이라는 뜻을 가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잘 어울린다, good match가 되는 어떤 거가 있냐, 이제 이런 거에 따라서 와인의 맛이 너무 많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피노누아가 이게 이제 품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까베르네 쇼비뇽도 있고 쉬라즈도 있고 멜롯도 있고 와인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여기 캘리포니아 나파밸리에서는 피노누아가 굉장히 어, 정말 맛있어요. 그 와인을 체크하다 보니까 이거는 North Coast, 잠깐만 보여줘 볼까요? 보이세요? North Coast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북쪽 해안가란 말이에요. 북쪽 해안가, 그것도 제가 보니까 소노마 카운티라고 나파도 있고 소노마 카운티도 있고 여기가 그 두 개의 와이너리는 굉장히 크고 또 계속 캘리포니아를 따라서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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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은 와이너리가 있는데 그것도 이거는 소노마 카운티 쪽이니까 조금 어, 넓은 지역 와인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와인은 같은 피노누아인데 어떤 맛이 날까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따보려고 해요. 저번에는 몬트레이 거 피노누아를 우리가 열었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체리 맛도 있고 블랙 체리 맛도 있고 약간 그 시나몬 맛도 있고 조금 무거운 맛이었어요. 같은 피노누아라도 맛이 다 다르니까. 근데 얘는 무슨 맛이 나는지 음, 한번 볼까요? 처음 만났을 때, 짝사랑할 때, 아니면은 두근두근 하면서 만났을 때, 조금 어떠한 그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을 때 어떤 어떤 와인을 추천하느냐에 따라서도 분위기가 확 달라질 수도 있어요.
자, 보통 우리가 이렇게 와인을 자동으로 따는 것도 있고 이렇게 수동으로 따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자, 수동으로 이렇게, 이건 나이프잖아요. 자, 그냥 따볼게요. 얘는 일단 우리가 보통 어, 이게 나이프니까 딱, 자, 제가 이걸 돌렸어요. 여기, 여기를 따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힘을 살짝 줘서 따볼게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예쁘게 탁 땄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이거를 전부 확 벗겨버려도 상관없어요. 그냥 오늘은 요만큼만 딸게요. 자, 위험하니까 나이프는 집어넣고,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걸로 콜크를 따야 되겠죠? 근데 와인은 여기서 우리 하나 알고 지나가야 될 게 있어요. 자, 와인은 이렇게 콜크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음료수 마시듯이 그냥 돌려가지고 마시는 것도 있어요. 근데 돌려서 마신다 그래서 나쁜 와인이고 싼 와인이 아니에요. 콜크를 따볼게요. 얘가 잘 익었나 볼게요. 한 가운데를 콕 집어서 힘있게 이렇게 탁 누르는 거예요. 눌러서 이렇게. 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콕 하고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따고, 이거는 콜크는 위험하니까 조심스럽게 돌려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 이렇게 뺐죠. 빼고 얘는 한쪽에 놓고, 콜크를 열었으면 예의상 어, 내가 따든 뭐 웨이트레스 웨이터가 와서 따주든 일단 이 콜크를 향을 이렇게 맡는 거예요. 맡으면 여기에 지금 볼 때는 콜크 마개가 색깔이 적당히 이렇게 딱 들어갔잖아요. 어떤 것들은 말라가지고 부서지는 게 있고, 또 열었을 때 여기가 코팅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묻지 않는 콜크도 있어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살짝 묻어있고 콜크가 약간 어, 기분 좋게 이렇게 moisture 타입 약간 말랑말랑 기분 좋게 하면 얘는 좋은 와인인 거예요. 그래서 콜크만 딱 따봐도 어 왠지 이거는 내가 오늘 와인을 잘 산 것 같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제 땄으니까 마셔봐야 되겠죠. 이 와인 병이 얘는 여자를 상징해요. 여자를 상징해서 부르고뉴, 부르고뉴 와인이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보르도 와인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를 보통 와인의 목이라고 하면 여기를 어깨라고 하거든요. 이 부분이 약간 남성적으로 동그랗게 생긴 이런 거를 보르도 와인이라고 그래요. 제가 나중에 또 보르도 와인을 딸 때 얘기해 줄게요. 보르도 와인은 남성 와인이다, 남성적이다. 그래서 어깨가 각이 딱 있으니까 이게 목에서 조금 먼저 요렇게 되어 있는 거고, 얘는 예쁘게 날씬하게 쏙 곡선으로 몸이 빠져 있잖아요. 이거를 부르고뉴 와인이라 그래요. 그래서 얘는 여성적이니까 얼마나 여성적인 맛이 나는지 또 따로 보겠어요. 그래서 잔도 우아하게 이렇게 크답니다. 보르도 와인 잔이나 어, 불고뉴 와인 잔이나 잔은 클수록 좋아요. 이렇게. 이유는 decanting처럼 우리가 이렇게 산화를 시킨다고 하죠. Decanting. 소리 들으셨죠? 자, 우리 또 이렇게 이제 또 폼도 작게 흔들어야 되죠. 우리는 여기를 잡고 이렇게 흔들어도 되고요. 또는 여기를 잡고 흔들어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서 할 수도 있고요. 보통 여기를 잡고 해도 돼요. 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처음, 처음으로 와인을 접하는 사람은 어색하잖아요. 여기를 잡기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보통 집에서든 레스토랑에든 바닥이 있잖아요. 테이블. 테이블에다가 놓고 그냥 테이블에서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 돌리는 거 보이시죠? 이거 보세요. 자, 여기에서 막 돌리고 보세요. 회오리를 쳐요. 막 돌고 있어요. 자, 돌려요. 많이 돌릴수록 맛있어요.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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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을 맡아야 되겠죠? 들어서 음, 남편이 가방을 사준다고 어떤 백화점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신이 나서 기분이 좋아졌었다. 어, 이런 맛이 나네. 이렇게 말해도 돼요. 그러니까는 와인은 실질적으로 여기에 체리가 들어가 있고 블랙베리가 들어가 있고 해서 이 맛이 날 수도 있어요. 어, 진짜 그렇게 깔끔하네요. 어, North Coast니까 북쪽 해안 쪽이어서 그런지 아, 포도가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저도 뭐 모든 와인을 다 마셔본 게 아니라 어, 마셔본 것도 있고 리뷰하려고 산 것도 있고 하는데 얘는 성공한 것 같아요. 금요일만 됐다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어, 업무를 마치고 조금 릴렉스 타임을 가져요. 그래서 데이트도 하고 평상시에는 굉장히 열심히 살다가 사람들끼리 만나서 어, 데이트도 하면서 뭐 와인도 한잔 하면서, 왜냐면 여기는 그냥 기본이 한국의 소주 파는 것처럼 와이너리들이 군데군데 많이 있다 보니까 그냥 모든 가게들이 음식을 시키면 와인을 거의 시켜요. 무슨 문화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좀 이상했는데 이제는 뭐 적응돼가지고 그냥 와인을 항상 시켜요. 제가 아직 이걸 안 먹어봤잖아요. 자, 지금은 얘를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났었냐면 이를 닦은 것처럼. 그러니까 독한 치약 말고요. 너무너무 깔끔한 어떠한 어, 굉장히 향이 좋은 티 맛이 나는 만약에 그 치약으로 이를 닦았다면 그렇게 그냥 깔끔하고 지금 단, 단맛보다는 드라이했어요. 같은 피노누아라도 약간 sweet한 맛이 있고 또 드라이한 맛이 있고 하거든요. 근데 얘는 드라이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와인이네요. 저는 그런 와인을 이번 주에는 잘 고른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약간 sweet한 맛보다는 드라이한 걸 좋아해요. 여러분들이 어, 나는 너무 드라이한 것보다 약간의 sweet한 그런 맛을 좋아해. 그러면 Merlot을 사면 돼요. 얘는 피노누아인데 피노누아보다 살짝 단맛이 있는 거는 Merlot이에요. 그 Merlot 사시면은 이거보다는 좀 더 좋을 거예요. 저는 이제 드라이한 맛을 사고 계속 당분간 피노누아도 맛이 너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가 어, 계속 피노누아를 당분간은 리뷰할 거기 때문에 이거 끝나면 또 Merlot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마리아주를 곁들여서 먹었을 때는 이게 어떤 맛으로 변하는지를 또 볼게요. 드라이하고 랄라랄라 노래가 저절로 나오는데 얘를 하나 먹고 다시 얘를 마셔볼게요. 음, 음. 미니 토마토와 여기 모짜렐라 치즈가, 얘 모짜렐라만 먹으면 살짝 느끼할 수도 있는데 미니 토마토하고 그 다음에 케이퍼하고 같이 이렇게 딱 먹었더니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다시 이걸 마셔볼게요. 음, 와우. 아까 이 마리아주 없이 이 와인을 마셨을 때는 약간의 정신이 번쩍 났어요. 이를테면 레스토랑에 갔을 때 손님하고 만약에 앉게 됐다면 아, 정신 차려야지, 그런 맛이 아까는 딱 났다면 얘를 같이 먹으니까 음, 턱을 개고 싶네. 이 와인을 마시고 또 뭘 하지? 약간의 여유가 생기는 맛이 났어요. 한 모금에 그런 생각이 어떻게 날 수가 있냐고요? 그 여러분도 해보세요. 제가 그러면 한 모금 갖고 안 되면 한 모금을 더 마셔볼게요.
좋은데요? 기분도 좋아지고, 아, 이거 굉장히 단순한 건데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진짜 제가 이거랑 잘 어울리겠지? 이런 생각으로 제가 이렇게 가볍게 준비해봤는데 정말 잘 어울리네요. 어떻게 만드는지 다시 한번. 이렇게 꼬지에다가 요지 같은 것도 괜찮고 뭐 꼬지도 괜찮고 아무거나 해도 괜찮아요. 이걸 잘라서 미니 토마토를 잘라서 끼우고, 모짜렐라치즈 동그란 것도 있고 큰 거는 썰어서 좀 동글동글하게 요렇게 같은 크기로 만들어서 끼운 다음에 케이퍼를 그냥 위에 뿌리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을 쫙 뿌리면 여러분도 셰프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소믈리에가 될 수 있어요. 자, 일반인이 리뷰한 미국 와인 피노누아였습니다. 와인은 사랑이고 분위기를 창출해 낸답니다. 여러분, 이상 애나소피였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 음.